아멘. 아, 말씀 듣기 전에 여러분들 점심 드시고 노곤한 게 아, 여기서부터 올 겁니다. 머리를 좀 푸시려고 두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하나는 넌센스입니다. 아, 제가 지난주에 우리 초교파 김천시의 목사님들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서 약간의 레크레이션의 시간에 어떤 목사님이 문제를 내고 어, 찬조 들어온 물품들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어느 권사님인지 장로님인지 아는 커피숍 두 잔의 커피 티켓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저쪽 어모면의 농공단지, 산업단지, 농공단지. 거기에 어떤 식당 권사님이 하는 식당에 식사권을 네 사람분을 받았는데 주최 측에서 옆에 계신 다른 목사님이랑 짝지어서 네 부부가 가라고, 두 부부가 가라고, 여러분들 좀 모시고 갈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만 그렇게 식사권을 제가 받았어요. 제가 그 중에 맞췄던 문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좀 내려고 합니다. 성경 인물 중에 가장 거지 근성이 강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강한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거지 근성이 가장 강한 사람. 저 예전에 못 들어가고요. 갑자기 머리가 샥샥샥 돌아가더니 저요! 하고 제가 맞췄어요. 뭘까요? 거지 바디매오? 거지니까. 아, 근데 답은 아니에요. 장로님 그건 좀 한 오십 점 드릴게요. 그건 답은 아니에요. 그 주최 측이 원하는 답, 제가 대답한 답이 있습니다. 뭘까요? 신약의 인물입니다. 신약의 인물. 제가 신약의 인물 이름을 얘기하지 않냐고 그분이 요구하는 답으로 제가 답을 했습니다. 막 달란 말이야! <laughs> 막 달라 말이야. 그냥 무조건 막 달라고, 이것도 줘요, 저것도 줘요, 막 달란 말이야. 자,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가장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가장 불쌍한 사람은 누굴까요? 제가 요구하는 답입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교회 나오면서도 가장 불쌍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어떤 부류의 사람들?
넌센스예요?
네?
넌센스예요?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제가 원하는 답입니다. 넌센스를 너무 제가 내니까 넌센스인 줄 알고. 넌센스 뭔데요? 답이 뭔데요? 은혜 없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은혜 없이 살아가는 사람. 오늘 제목의 말씀이 은혜가 머무는 사람. 찬송가 중에 그런 찬송가 있지요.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아멘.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단 찬송가에서 요구하는 것이 아닌 그냥 문자 그대로 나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많아요. 이제 됐어요. 안 주셔도 돼요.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문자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근데 찬송가에 그런 찬송가가 있을까요? 진짜 의미는 나 다른 은혜, 다른 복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만 있으면 난 그걸로 족해요. 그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는 아유 내게 족해요. 이제 됐어요. 그래서 은혜 바깥에서 은혜 임하지 않는 곳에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건 겸손이 아니에요. 아우 너무 많이 받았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주세요. 저는 이제 예전에 받은 거 가지고 지금 받은 거 가지고 앞으로 됐으니까 그만 주세요. 이거 겸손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를 접합, 어, 접합을 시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막 달란 말이야 하고 요구하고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구하면 구할수록 너 참 욕심 많구나, 그만 받아. 우리 하나님 그러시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제목의 말씀처럼 은혜가 머무는 사람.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본문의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홍해를 건너서부터 시작이 되어서 홍해 전부터 그랬습니다만은 홍해를 건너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렀어요. 뭘로 머물렀습니까? 표징이 보였잖아요. 뭘로 머물렀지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늘 언제나 두 개가 바뀌어가면서 그들 앞에 나타났잖아요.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 가운데 은혜가 계속해서 출애굽하는 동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동안 머무르지 않았다. 아, 머물렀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늘 머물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은 다음부터 이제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날마다 임함을 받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사실 훈련시키셨습니다. 애굽 땅 별로니까 여기가 최고야. 애굽에서 너희들의 꿈을 이뤄봐라. 어, 광야에서 너희들의 꿈을 이뤄봐라. 광야는 그런 땅이 아니에요. 하나님 그 다음 단계 가나안 땅을 종국적으로 말씀하신 거고요. 여긴 과정입니다. 사십 년 동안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 동안 하나님은 훈련시키셨어요. 무슨 훈련을 시키셨을까요? 내 은혜 아니면 너희들은 살 수 없어. 내 은혜 아니면 너희들은 끝난 인생이야. 이거 훈련시키신 거예요. 구름기둥, 불기둥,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하루라도 넘길 수 없다라고 하는 걸 훈련시킨 거예요. 반석에서 물을, 어, 반석을 쳐서 물이 솟게 했습니다. 갈증을 모면하게 하셨지요.
나 없으면, 하나님 없으면 너희들은 마시고 사는 모든 문제에 문제 있어. 나만 바라봐. 내 은혜만 사모하며 내 은혜 속에만 살아가. 이처럼 광야의 훈련은 하나님 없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신 거예요.
음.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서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위에 내 삶 가운데 늘 머물기를 원합니다.
음, 아멘.
이렇게 기도하며 살아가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본문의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백성이 다 건널 때까지 계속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홍해를 건너는 과정 속에서는 밤새도록 너희들을 물을 가둠으로 인해서 건너게 하실 거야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밤새도록 여러분들 인생을 다 가도록 늘 그렇게 함께 하시는 줄 확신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한 이백만 명이 넘습니다. 이 이백만 명이 밤새도록 그 갈라진 홍해를 건너가기 위해서는요, 아마 이게 학자들이 연구를 했나 봐요. 적어도 반경 일 킬로미터 정도가 갈라져야 된답니다. 예를 들어서 강대상만큼 갈라졌다. 이백만 명 밤새도록 못 지나간대요. 뛰어가도 안 된대요. 근데 뛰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움푹 패인 곳도 있고 나름대로 돌멩이도 있고 짐들도 있고 뭐 마차들도 있고 다 있을 것 아닙니까? 어떻게 한 줄로 서서 거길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교회 정도 높이 넓이다? 이것도 지적은 지적이지만 이백만 명이 넘는 인원이 밤새도록 건너가지 못한대요. 일 킬로미터 정도는 돼야 된대요. 일 킬로미터 정도. 여러분, 여기 접시물에 물이 있습니다. 이 접시물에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거 갈를 수 있어요? 찰나적으로 갈를 수 있을 거예요. 왜요? 젓가락으로 한번 탁 치면 갈라졌잖아요. 근데 어떻게 될까요? 다시 모이게 되어 있지. 우리는요, 우리의 힘으로는요, 일 밀리미터의 물도 갈를 수 없어요. 근데 그 학자들에 의한 것을 가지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은 뭐 역사적으로 나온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전혀 뭐 근거를 어디서 찾을래야 찾을 수도 없습니다만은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물을 가둬놓으신 거예요. 벽으로 가둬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건너가도록 인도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은혜예요.
우리의 힘으로 살아간다? 우리의 힘은 일 밀리미터도 물을 가를 수 없다니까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니까요. 우리는 그거 가르고도 대단한 거 한 것처럼 여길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잠시 잠깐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요, 이루 헤아릴 수 없는 큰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의 상상으로 상상할 수 없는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은혜가 내 위에, 내 가정 위에, 내 교회 위에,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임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만큼 행복한 게 어디 있어요. 그거 생각해도 여러분들, 우리는 날마다 기뻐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 은혜, 그 은혜가 내 위에 머물러 있는다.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또 확신해 보세요. 우리의 인생이 행복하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자, 은혜가 머무는 사람, 반대로 반대되는 개념으로 얘기하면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은혜가 멈추는 사람. 은혜가 머무는 사람, 은혜가 멈추거나 은혜가 떠난 사람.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니 모든 살아가 있는 생명체들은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 다 살아가는 겁니다. 믿는 사람이나 은혜 속에 살아가지 아니요, 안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보통 신학적으로 이거를 일반적인 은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실질적으로 살아가는 건 다를 수 있겠지만 평균 수명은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지금 날씨 좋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에게 날씨 오늘 어떨까요? 우리랑 우리가 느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은혜입니다. 특별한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막 달란 말이야 하고 구할 때마다 주시는 것, 그게 다른 거예요. 그들은 그걸 모르잖아요. 그 비밀을 모르잖아요. 우리는 일반 은혜, 특별한 은혜를 다 누리고 사는 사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일반 은혜는 누리고 있지만 특별한 은혜를 누리고 있지는 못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은혜가 머물도록 해야 됩니다. 은혜가 지나간 사람들이 있어요. 과거에 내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지금은 어떠냐는 거죠. 그 은혜가 쑥 상실돼 버렸어요. 쑥 지나가 버렸어요. 없어져 버렸어요. 증발돼 버렸어요. 우리의 은혜가 지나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은혜가 머무는 사람의 특징, 은혜가 그치는 사람들의 특징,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은혜가 머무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떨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때 길이 아닌 곳에 길이 나고, 아멘. 은혜가 머무는 사람은요, 그의 삶 가운데 길이 아닌 곳에 길이 나고, 혹시 젖은 땅, 험악한 땅, 막힌 땅이라고 할지라도 그 땅을 건너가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멈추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들 위에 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아이고, 길이 막혔네. 어머나, 뒤에서 잡으러 오네. 이제 우린 죽었다. 앞에 막힌 벽, 뒤에 막힌 벽, 사방이 막힌 벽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길을 내셨잖아요. 은혜가 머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운데 은혜가 넘치셔서 여러분들 인생 속에 벽이 있다고 한다면 그 벽이 갈라짐으로 인하여서 길이 나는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그 땅이 젖은 땅이라고 할지라도 그 땅을 결국 건너게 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에 홍해, 뒤에 애굽의 군사들, 바로의 군사들 쫓아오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이 시작이 됩니다. 왜 여기서 죽게 만드냐라고 하는 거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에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우리 위에 있는 은혜를 바라봐. 우리 위에 은혜가 머물고 있잖아. 하나님의 은혜면 이 막힌 홍해를, 젖은 홍해를 우리는 건너갈 수 있어. 한마디로 이 마음이 모세의 마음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자신의 지팡이를 내밀며 바닷물을 가릅니다. 그때 놀라운 기적들이 나타나지요. 내리치는 순간 그 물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일 킬로미터 정도가 됐는지는 모르지만 쫙 열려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사람은요, 길이 아닌 곳에 길이 뚫려요. 젖어있는 곳을 마른 땅처럼 건너는 놀라운 은혜를 누려요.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있어서 이러한 역사들을 계속해서 체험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큰 동풍으로 갈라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홍해를 어떻게 갈랐느냐? 동풍으로 갈랐대요. 여기에 동풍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다른 의미가 있지 아니하고 건조한 바람으로서 뜨겁고 강한 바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뜨겁고 매우 뜨거운 바람. 한여름에 여러분들 엄청나게 더운데 바람까지 불어준다? 그 좋은 바람 아니잖아요. 그것이 우리의 숨을 막히게 만들어요.
더운 바람이죠. 더운 바람. 그리고 강한 바람이랍니다. 강한 바람. 우리가 최근에도 강한 바람이 많이 불므로 인해서 그 불씨들이 얼마나 멀리 광범위하게 날아가는지 우리는 알고 있고, 또 태풍으로 인하여서 넘어지는 나무들, 넘어지는 건물들 이런 거 봐, 보아왔잖아요. 시설물들 보아왔잖아요. 자, 근데 이상한 게 있습니다. 그 강한 동풍이 불어서, 동풍이 불어서 그 홍해를 갈랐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동풍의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그 더위로 쓰러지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 강한 바람으로 쓰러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동풍에도 불구하고 마른 땅을, 어, 그 갈라진 땅을 마른 땅처럼 건너갔습니다. 반면에 뒤따라오는 애굽 사람들은요, 그 바람으로 인하여서 영향을 받잖아요. 그 바람으로 인하여서 앞으로 전진을 잘 못하잖아요. 바퀴가 빠지고 하는 이런 상황들이, 혼란한 상황들이 생기잖아요. 왜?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같은 상황이지만, 같은 날 같은 상황이지만 애굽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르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렀기 때문에 그 강을 건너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은혜가 머물므로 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은혜가 머무는 사람의 특징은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는 거예요.
아멘.
바로왕은 자기가 거느리던 병거와 마병부대를 앞세워서 눈앞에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너희들은 동안에든 쥐다. 너희들 잡는 건 시간 문제다. 금방 잡아서 다시 애굽으로 데려갈 줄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때 간섭하기 시작을 하지요. 병거의 바퀴가 이제 빠지게 만들고 병거에 타고 있던 군인들이 바닥으로 고꾸라지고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니까 애굽의 사람들, 애굽의 군사들의 입술에서 무슨 얘기가 나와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도망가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우리를 치는도다. 그들만이 아니다. 가만히 보니까 그들 뒤에는, 그들 앞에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저들을 위해서 우리랑 대신 싸워주시니 우리 도망가자! 이거예요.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 믿지 않는 애굽의 사람들의 입에서 우리랑 저들이 믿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랑 대신 싸워주신다는 거예요. 결국 누가 이겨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니 이스라엘은 약하지만 이스라엘 대신하여 싸우는 하나님이 결국은 승리하게 되더라는 거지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로 우리의 삶을 표현할 수 있지만 전쟁터다, 싸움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과도한 욕심 때문에 싸우는 싸움은 우리가 생각하지 말아야 되고요. 정말 정정당당하게 살아가는데도 경쟁해야 되고 싸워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유 없이 악한 마귀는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우리에게 시비를 걸어옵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은혜가 머물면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셔서 악한 영들과 모든 상황들과 그 모든 것들을 이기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이기는 역사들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서 죽는 줄 알았을 겁니다. 이제 끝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여기서 그냥 그들의 칼과 창에 의해서 죽거나 다시 잡혀가서 애굽에 돌아가면 이제 몽둥이로 찜질당할 거고 거기서 더 중한 노역을 감당할 거고 이제 우리의 인생은 끝인가 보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런데 홍해를 갈라주셔서 자기들은 건너가게 하시고 뒤쫓아오는 애굽의 군사들은 다 쓸어버리십니다. 문을 닫아버리심으로 쓸어버리십니다. 이 광경을 목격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 경배와 찬양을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혜가 임하는 사람의 특징은 목회자가 예배 좀 참석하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래도 이게 잘 안 돼요. 알면서도 또 저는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운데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그 은혜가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럼 제가 아우 제발 나오지 마세요, <laughs> 나오지 마세요.
아멘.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냥 기쁨으로 이 제단에 날마다 날마다 나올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왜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은혜가 뭔 줄 알아요. 지금까지 임한 은혜가 뭔 줄 알고요. 앞으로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은혜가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경배하고 찬양하고 하는 것 게을리할 수 없어요. 바쁘다고 게을리해요? 이게 중요하다고 게을리해요? 다른 거랑 대체하면서 게을리해요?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만큼 귀했고 앞으로도 귀할 것이기 때문에 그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그 여호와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삶 게을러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늘 은혜가 풍성하게 머물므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임하고 경외하고 또 임하고 이것이 순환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에 한 가지 더 이야기할 것은요. 은혜가 머물지 않는 사람, 은혜가 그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가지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하나님이 그 인생을 어지럽게 하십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의 인생을 갈팡질팡하게 만드십니다. 바로의 군대는 내용적으로 막강했어요. 요 둘을 바라보면, 이스라엘과 바로의 군대를 바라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열악합니다. 그냥 잡히는 게 맞아요. 확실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교란시킵니다. 두려움에 떨게 되었고 자기들이 뭘 해야 될지 이제 모르도록 상황을 뒤집어 놓으십니다. 야, 우린 마차 탔어. 야, 저들 따라잡는 건 간단해. 그랬는데 바퀴가 벗겨져 나가버려요. 그 파워로 마차가 흔들렸고 콱 처박혔고 그 위에 탔던 군인들은 앞으로 꼬꾸라졌고 그런 상황 가운데 그들은 갈팡질팡하기 시작을 합니다. 나아가서 잡지도 못하겠고 그랬다고 야, 저들은 하나님과 싸워주시는데 야, 이건 도저히 싸움이 안 되니까 도망은 가야 되겠고 가야 되겠는데 그 넘어지는 바람에 아마 깨진 데도 많았을 거고 쩔룩쩔룩 거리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그들의 모든 것들을 다 어지럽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지 않으면요, 우리 인생에 고꾸라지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갈팡질팡하는 그 난처한 상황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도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무 은혜를 사모하고 달라지 아니하고 그저 됐습니다 하고 세상 것들을 구하며 살았구나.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앞에 은혜가 머무는 사람으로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그친 사람들은요, 그냥 인생 자체가 암흑해져요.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갈팡질팡 어지럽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멈춘 사람들의 특징은요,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닫혀진다는 거죠. 자, 열려진 홍해, 벽이 된 그 물들, 그리고 이쪽은 마른 땅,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입니다. 열려져 있었기 때문에.
근데 애굽 사람들에게는 그게 뭘까요? 계속해서 열려져 있으면 좋았는데, 자기들이 잡고 돌아올 때까지 열려져 있으면 참 좋겠는데, 잡지도 못하고 잡으러 가는 중에 갈팡질팡 해버리고 결국은 그들은 다 건너가고, 그런 상황 가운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의 문을 탁 닫아버리십니다. 수문을 딱 열어버리십니다. 확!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수장당합니다. 죽어버립니다. 은혜의 문이 닫혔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의 문이 그냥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은혜는 어디서 올까요? 우리 위에 늘 머물러야 될 그 은혜, 우리가 매일, 매일같이 달라고 해야 될 그 은혜, 이 은혜는 어디서 올까요? 십자가가 은혜의 근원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신 지신 그 십자가, 그 예수님이 은혜의 근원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러나온 은혜는 믿음이라는 파이프를 통해서 나를 차고 넘치게 할 뿐만 아니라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도 흘러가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 든든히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든든히 붙들고 그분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를 달라고 하는 건 거지근성 아니에요. 그건 신령한 거지근성입니다. 신령한 거지근성. 하나님 나에게 좀 은혜를 주세요. 늘 은혜에 파묻혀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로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그 통로를 통해서 여러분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도 은혜를 누리고 결국 예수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통해서 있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